만약 한 제국의 운명이 기록되고 그 후에 조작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? 고대 로마에는 신성한 예언집인 시빌린 예언서가 존재했습니다. 이 예언서들은 가장 어두운 위기의 순간에 로마 원로원에 의해 자문되었습니다. 그 지혜는 쿠마이의 시빌라를 통해 아폴로 신에게서 직접 전해졌다고 믿어졌습니다. 하지만 기원전 83년에 일어난 파괴적인 화재가 이 원본들을 모두 소실시켰습니다. 이 예언서들의 소실은 종교적 정통성의 거대한 공백을 만들었습니다. 권력자들은 무정부 상태를 두려워하여 이 예언서들을 처음부터 다시 쓰도록 명령했습니다. 하지만 필요에 따라 다시 만들어진 예언들의 진정성을 어떻게 보장할 수 있었을까요? 결국 이 재작업은 정치적, 사회적 통제의 강력한 도구가 되었습니다. 국가의 어떤 행동이든 정당화하기 위해 편리한 예언들을 얼마든지 삽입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. 결국 시빌린 예언서의 진정한 미스터리는 그 내용의 진실성이 아니라 그것이 가진 권력에 있었습니다. 이들의 역사는 우리에게 지식의 통제가 어떻게 역사를 다시 쓸 수 있는지를 여실히 상기시켜줍니다.